안녕하세요. 핏분의 정영훈 트레이너입니다. 네, 이번에는 집에서 티비 보면서 누워서 할 수 있는 복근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어, 크런치 동작을 할 거고, 두 번째는 하복부 운동, 세 번째도 하복부 운동 할 거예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보통 크런치나 윗몸 일으키기나 이제 조금 느낌이 잘 올 수 있는 상복부나 중간복부 뭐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어, 가장 늦게 빠지는 거는 아랫배라는 거, 그리고 가장 발달이 힘든 것도 맨 하복부라는 거. 그래서 처음부터 타겟팅을 어, 하복부를 조금 더 많이 해줄수록 복부 지방이나 복근 모양이나 이런 게 더 빨리 잡힌다는 거를 아시고, 어렵더라도 하복부 운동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첫 번째로 크런치는 다리는 적당히, 멀수록 힘들어져요. 조금 적당히 놔둬주시고, 복근 운동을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복근의 수축력을 느낀다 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호흡을 뱉어주면서 올라와 줘야 된다는 거. 호흡을 참고 올라오게 되면 흉곽이 떠버려서 결국 복근 모양 자체가 잡히지만 흉곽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결코 이쁜 복근 모양이 절대 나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꼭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와 주셔야 돼요. 호흡을 참으면서 올라오게 되면 흉곽이 뜨기 때문에 이번 크런치는 호흡을 다 빼고 올라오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호흡을 빼고 이 정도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왔다가 다시 다 빼고 쭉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어, 보통 크런치 하시게 되면 뭐 무게도 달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호흡을 조금만 쓰면 어, 무게를 못 다실 거예요. 저도 이렇게 호흡을 다 뱉고 하면 기본 크런치를 십오 회 하면 되게 많이 힘들어요. 무게를 달 수 있다는 거는 제대로 그 복근을 쓰지 않는다는 뜻이기 때문에 호흡을 다 빼고 한번 진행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두 번째 운동은 하복부 운동을 할 텐데 손바닥을 엉덩이 밑에 대도록 할 거예요. 엉덩이 밑에 대서 하복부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여기 허리가 지면에서 뜨지 않는 거. 허리를 다 붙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엉덩이 밑에 힘을 넣어주고 그대로 발끝을 이렇게 세워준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고 밀어주고 다시 그대로 당겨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어, 보통 하복부 운동하시는데 난이도가 되게 올라가지만 이 종, 이렇게 하시면 자극 잡기도 쉽고 하복부 운동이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이거를 두 번째로 해주시고, 세 번째는 레그 레이즈를 할 텐데 똑같이 엉덩이 밑에 손을 넣어줘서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해주시고, 다리를 다 펴게 되면 어, 운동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숨을 참게 되고 결국 흉곽이 뜨는 현상이 나기 때문에 다 피지 않고 구십 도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냥 발끝만 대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셨을 때 조금 더 일반 레그 레이즈보다 덜 힘들면서 하복부의 자극은 더 잘 느끼실 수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보통은 십오 회씩 다 네 세트씩 해주시면 매일매일 해주셔서 조금 더 빨리 피하 지방층을 얇게 만들고, 어, 복근이 조금 더 볼륨이 생기면서 몸 밖으로 빨리 드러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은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 빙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